좆됐다. 이 판 질겜. 아, 뭐 이런 걸 하냐, 씨.
이상한 거 얘기했네.
아, 진짜. 좀 너무한데, 이 캐릭.
아, 이거 밀어줘 아닌가? 아니네. 에이. 어, 잠깐만. 에이, 아니겠지.
어, 근데 약간 그러네?
어, 느낌이 오는데?
한랑픽인데? 앙중 아이디 빌린 거 아니야? 뭐라고 기태했는데?
어. 이번 판을 통해서 한번 보자.
아, 한번 유심히 봐야겠다.
유심히 봐봐.
아, 맞네. 나타난 게 한량 없어지고랑 비슷하네. 아, 오는 거 너무 뻔해서.
어, 비올레 짓지도 않네, 이제? 밖에, 밖에 하려고 보다. 어, 살짝 좆된 것 같아. 밖에 하는 것 같아.
아파, 아파, 아파. 어, 너무 아파.
졸라 야무지게 때리네. 와, 인성 봐. <laughs>
어... 오케이, 잼 포기. 오, 뭐야. 오.
저격 기다림.
아. 뭐 해야 되지? 웨이브?
웨이브 나쁘지 않지. 근데 요즘 아메가 더 좋은 느낌이. 예전에 웨이브 많이 했었는데.
아, 생간노. 그건 맛있게 먹어야지. 오, 랭 뭐야.
몰래기야.
와. 모른다 한 다섯 번만 따줘, 드리만. 다섯 번 정도 빨면 괜찮을 것 같은데.
아니, 우리 팀 왜 투근캐야? 상대 하댄데. 게임 조졌노.
X, X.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어, 무섭노. 무섭노. 아, 좆됐다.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
근데 오늘 뭔가 장기전 게임 한 번도 안 해봤던, 안 했던 것 같은데. 아, 아까 그거 했구나. 똥개랑 잔다였나?
와, 뭐야, 둘이야?
아, 개꿀맛이다. 이건 좀 그렇다.
어, 푸형 겁나 세.
와, 리퍼. <laughs> 기어다녀, 리퍼.
리퍼.
아,
씨발, 저거 한량 새끼네.
아, 이거 랑중 아닌 것 같은데. 갑자기. 느낌 쎄한데? 다음 판 추방각? 아,
사방하면 빼박 아니야? 다음 판?
잡은 적 있어?
아직 안 했어. 근데 다음 판 나올 것 같은데.
그냥 있어?
그런가?
아, 씨부레. 한량 새끼 맞아.
약간 한량 같은데?
한량 새끼 맞아.
<laughs> 약간 하는 게,
백타야, 씨발. 백타야, 백타. 백타야.
<laughs> 씨발, 더 씻어. 아,
가세요, 비올레님.
맞는 것 같아. 랑중 리퍼 안 해. 랑중 리퍼 할 리가 없어.
아, 좀, 좋다. 좀 그렇다.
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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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아니, 계속 봐야지.
괜찮아.
어, 시커.
아니, 화면, 화면 돌아갔어. 와, 미친.
왜 아벨이 안 보이지? 무섭게?
아벨 웰라에서 그냥 존나 그거 하고 있어. 테러하고 있어.
존버 타고 있어?
아, 이거 백 퍼센트 한량이다.
<laughs>
어, 아니, 이게 내가 관전 보고 있는데, 이게 약간 특징이 <laughs> 딱 그 대기 탈 타이밍이 아닌데, 하는 그 레벨 낮을 때 솔킬 하려고 가는 게 똑같아.
어, 너무 아픈데? 야. 아, 죽었어, 얘. 죽네. 냥이 hi 하고 싶다.
근데 처음에 왜 랑조, 랑조 형이랑 한 거야?
아, 이속 뺏긴. 아! 아니! 얘 왜 죽었어?
어, 이거 봐, 이 새끼, 이거 들어가는 거 봐봐. 백 퍼센트 한량이야.
한량이야, 이건. 그래.
아니 나 테러를 할 수가 없어. 덧 있다 거기.
와, 도박하네, 리퍼. 이거 가버리고.
어, 근데 시커 좋다.
야, 리퍼 한번 오비, 오비 쳐줘봐. 시간 날 때.
나?
어, 오비 한번 쳐줘봐.
예. 원콤 딜하면 얼마나 나오는지 계산해보자.
근데 이게 콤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데미지가 너무 천차만별이야.
V 먼저 쓰지 않아? V 먼저 써.
거의 먼저 쓰면은 궁 각이 안 나와. 이속이 빨라지긴 하는데 뭔가 각이 안 나와.
그래?
존나 아파, 미친. 데미지 왜 저래. 나.
땅 육십 원 개꿀띠.
피공 기준으로.
아, 잘해.
우리 팀만 뒤져.
아, 열심히 하고 있다.
아, 푸형이 너무 컸다. 베르가 좋아.
오늘 나오는 베르마다 다 흥하네.
베르가 좋은 것 같아.
아유, 진짜 저거.
아니, 존나 센데? 베르 삼실이다, 삼실.
아, 왜 이래?
그거 보였겠다. 더 있다, 이거.
좆됐다.
보였, 아니.
<laughs>
배를 오실, <laughs> 아씨. 돌아버리겠네.
베르 오실이라고? 와, 선빵 쳐도 져? 말 안 되는데.
어, 어떻게 잡아대노.
답 없다.
아, 겉봐봐, 미쳤어. 버스 미쳤어.
어,
아, 어, 나이스.
와, 월클인데?
잡았네.
이거, 이제 전이 별바라기보다 더 잘하겠다.
오.
근데,
별바라기 별거 없지?
형이 형이 이제 시커 장인이고,
근데 조만간 또 팔다리 잘릴 것 같아.
한 번 더 너프 시킨다고?
아, 느낌 왔어. 어제, 어제, 어제 내가 사십이 킬하고 졌거든?
에바 아니야?
아니, 진짜, 버, 벗이 왜 이렇게 안 없어지냐.
어, 그래도 리퍼가 솔킬이 되긴 하구나.
아, 저 못 찾는다.
랩이 나와서.
피 봐라. 어떡하나. 아니, 씨, 못 잡아. 아직 피가 육천 넘는데.
육천이 넘, 육천이 넘어?
오십에다가 피가 사천칠백이던데?
그냥 공, 공 쓰고 도망가야지 뭐.
아, 아, 그걸 시야를 봐주네.
가보자. 어디든. 수영 피가, 씨발.
형, 형, 피 미쳤다니까, 지금?
배를 무조건 도망다녀야 돼.
배를 못 잡는다.
어, 그래도 근데 랩이 그렇게 막 크게 차이 나지 않네. 생각보다.
어우, 씨.
아유, 씨.
아니, 리퍼 어딜 가든 그냥 개처맞는데?
<laughs>
아, 새끼야, 리퍼야. 또 뒤져?
저 근데 막 알고 보니까 랑조형 아니겠지? 알고 보니까 진짜 랑조형이야.
근데 어제 메카를 했었거든? 근데, 아니, 저, 뚱보공주.
랑조형?
네, 양주형 메카는 아닌 것 같았어.
칼라는 메카야. 아, 그래? 근데 약간 에임이 전판 내가 했을 때 되게 안 좋은 느낌. 근데 랑, 랑조형도 뭐 오랜만에 오면 못할 수 있으니까 그럴 수 있는데.
와, 쳤다, 진짜.
또 뒤져? 아니, 씨. 여기 웨이브 깔아놓고 가야겠다.
아, 그걸 취소시킨다고?
하드 개피인데.
어, 아,
어, 근데 지뢰가 되게 많아. 지금.
어, 덫이 너무 지금 답이 안 나와.
오래.
투형이 어디 있을까?
여기 랑이 죽을 것 같아. 어, 죽는다, 죽는다.
뺐다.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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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어휴.
내가 죽는다 그랬지, 내가, 씨.
어, 이렇게 하는 이유가 없는데? 그냥,
나 지실까?
존나 대주는데? 말 안 된다. 하드개피. 형, 그래도 템은 맞네.
헤헤. 아,
아니, 리퍼 저게 왜 들어가는 거야? 아니, 안 보여도 딸 수가 없네.
어, 체포 있네.
앙 튀어! 아, 죽을 사람이 너밖에 없어. 아니, 답이 안 나와. 답이 안 나와.
어, 딸만한데. 세네, 시카고. 나랑 같이 가면 그냥 따겠다.
우리 가면 따겠지?
이 공이냐? 해봉이네. 천, F, C.
어떻게 사거리를 딱 안 죽게끔 딱 있지? 신기하네.
난 살려줘.
죽어라, 그냥. 답이 안 나온다.
나 무, 나 무죄인데. 씨바. 나 무죄인데.
아, 씨발, 오잖아.